자, 아직 동점입니다. 원아웃 1루에 이제 도봉구는 1번 타자, 제일 잘 치는 타자인데 첫 타석은 볼넷이었고요. 두 번째 타석 스윙. 자, 오늘 스피드 조절이 좋기 때문에 아까처럼 자, 이제 강약 조절하면서 던져줘야 됩니다. 자, 이제는 스피드 조절이 상위 타선이기 때문에 스피드 조절이 아주 중요합니다. 자, 저번 경기 때도 두 개 쳤던 선수인데 또 세 번째 홈런을 맞네요.